지민이 잘 나온다, 예쁘게.
술 먹으면
<laughs> 잘 나와. 셀카 찍.
사실 마셔도 상관없긴 해.
청국장 좋아해? 청국장 좋아해?
어.
시키자. <laughs> 나 요즘 고기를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. <laughs> 난지 얼마 안 됐어.
와, 개꿀이네. 언제 확인했어? 어제 문자 왔어. 아, 어제야?
응. 이제 자유의 몸이 아니야.
그럼 너가 사야겠다. 뇌물 쓴 만큼의. 내가 저번에 샀잖아.
어, 그때 그거 합격해서 샀잖아. 아니, 얘 합격해서.
그러니까 그거 아니야?
싸운 날. 잘 먹겠습니다. 뭐야, 새우튀김 3개네?
동아 두 개 먹어.
아니야, <laughs> 반씩 나눠 먹어.
안 튀게 조심해.
음. 근데 카리나 진짜 이쁘긴 하더라.
이거 안 이거 검은색 이거 속눈썹 아니야?
빨리 가봐. 개인기가 새로 생겼네.
지금 그 사람 아웃되고 나서 3천 받았어.
가위바위보에서 10명이니까는 너무 큰 거야.
어. 이렇게.
뭔 노래야? 뭐 하는 거야?
I won't give up. 숨을 죽이고 너의 대답을 기다릴게. 손을 너에게 넘긴 채로 또 대답해줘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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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멀어진 우리 사이 그저 오해일지도. 또 대답해줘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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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Yeah.
옷 갈아입어. <laughs> 옷 갈아입으라고. 아니,
왜 따라 입어?
무슨 유니폼이야?
Waiting around for you to call back. Pacing around.
그래도 브이로그를 하고 있어.
언니 대단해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
언니 요즘 나는 솔로 봐?
아니. 아, 왜냐면 나 그걸 못 보겠는 게 너무 공감성 수치?
어, 왜?
<laughs> 약간 그런 거 못 봐.
아, 그래?
진짜 자기가 창피한지도 모르고 창피한 듯이 하는 사람 있잖아.
응, 응, 응.
약간 그래, 나는 솔로는 그런 애들이 많잖아. <laughs> 근데 그런 걸 못 보겠더라고. 너무, <laughs> 너무 약간 못 보겠어.
오히려 많아. 아니, 약간 남매가 같이 나오는 것 자체가 좀 짜증나가지고 보기가 싫던데?
아, 맞네.
아니, 말이 되냐고. 별로 안 보고 싶어. 그래서 짜증이 나.
It's okay.
<laughs> 음. 퇴근하고 이렇게 밥 먹고 카페 가는 게 좋은데 남자친구는 자꾸 술 마시자고 하고 2차 가자고 하고. <laughs> 토한 적 없어?
있지. 상하이에서 엄청 토했지. 언니 봤잖아.
아, 그때 토했어 너?
나 엄청 토했어.
나 못 들었어.
아, 그래?
응, 나 너 토하는 거 하나도 못 들었는데?
아, 그래?
어, 그래? 나 진짜 한 번도 들은 적 없.
나 수업 듣다가 중간에 토하러 가고 그랬는데.
아, 맞다.
그치?
맞아, 맞아.
기억나지?
어.
차슈가 작아서 한 장 더 드렸어.
아, 감사합니다.
라면 먹을래? 두 장인데.
아니, 나는 차슈 안 먹어.
왜?
내 맘이야.
고추 말어?
그 띠껍게 말아.
공영이사 5분.
못타. 못하지.
2번.
지민이의 마지막 백수 주말. 이제 지옥의 시작이다. 소감이 어떠십니까?
이건 물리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겁니까? 그냥 물리치료다라고 생각해봐요. 아, 이 눈부신 빛은 효.
아, 어. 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다. 아.
Doubting that
거기 두 분 거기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.
I'll be waiting there for you. Meet me when the stars align. Meet me when the earth divides. I'll be waiting there for you. Cotton candy clouds reflected in your eyes.